그죠.
나와주셔야 돼요.
뭐 내가 뭐 할 얘기가 있나.
MC 봐주세요. MC. 질문. 안녕하십니까. 왜 아무도 안 들어오지? 알람이. 일단 제가 기다려보겠습니다.
그날 혼자 다녀오신 거예요?
혼자 갔습니다. 혼자 외롭. 터덜터덜. 알람이 안 떴나요? 한번 해주십시오.
네?
그 알람, 제 채널 알람.
알람.
제 구독 안 하신 거 아니에요?
오죠. 네, 오네.
아, 옵니까?
네.
이제 오나?
이제 오네.
아무도 안 들어와요. 뭐지? 좋아요는 눌렀는데? 좋아요를 누르고 나가셨나? 7명. 대박. 안녕하세요. 아침 방송입니다. 아침 방송. 오비비 아침 방송 하시면 안 돼요? <laughs> 모비커들의 아침을 굿모빙 뉴스 같은 거 하는 거죠. 안녕하세요. 아이씨.
안녕하세요.
아침부터 성실하게 들어와 얘는. 사기코인 맞습니다. 빨리 사십시오. 안녕하십니까. 포사님. 질문 주시면 됩니다. 라방 제목은 60만 개 소각한 썰 푼다입니다.
궁금한 게 많으실 것 같아요.
약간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 진짜. 제가 그거를 처음에 60만 개 줄 때 제가 갔잖아요.
그치.
근데 그걸 또 제 손으로 소각 <laughs> 하면서 이제 오는 길에 했던 생각은 이거 일단 transaction을 제일 모빅을 대량으로 일으킨 사람은 아무래도 작가님일 거 아니에요. 작가님이 압도적인 1빠인데, 2등. 2등은 이제 제 생각엔 노 팀장님이었을 것 같아요. 노 팀장님이 이거를 담당해서 하시니까. 근데 어제 부로 이제 제가 제꼈다. 제가 60만 개를 <laughs> 소각했으니까 60만 개 transaction 일으키신 분은 없을 거예요. 지하철 안에서 음속으로 시청? 이 자막이 안 나오는데 음속으로 안 보겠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무튼 그래서 어제부로 제 생각에는 제가 작가님 다음으로 가장 많은 대량의 transaction을 일으킨 사람이 되지 않았나, 그런 의미가 있죠. 좋은 건 아니지만 <laughs> 제 손으로 60만 개를 소각하면서 진짜 기분이 이상했습니다. 네, MC 봐주세요. MC.
손석희님께서 특별히
안녕하십니까. 네. OBB에서 네, 김상환 채널로 옮겼습니다.
<laughs> 아, 이적하신 거죠?
예.
이적료 얼마 받으셨습니까? <laughs> 바상님을 배반하고 넘어왔습니다.
어제 감독관이 JTBC 혼자 가신 걸로 이제 알고 있는데, 예, 예.
예. 예, 혼자 지하철 타고 버스 타고 이렇게 외롭게 갔다 왔습니다.
다녀와서 뭐 작가님이 따로 전화 같은 거 왔나요?
아닙니다. 카톡만 하셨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완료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소각 전에 이제 이 주소 보내드리고, 뭐 소각하고 나서 이제 뭐 마치고 나왔습니다. 보고 드리고 그게 끝이었습니다. 저는.
갔을 때 뭐 시간은 어느 정도 있다가 나오신 거예요?
제가 약속 시간이 2시 반이었는데, 그래서 한 2시 반에 도착을 했고, 한 이제 다 한 게 소각까지 마친 거는 사람들 좀 기다리고 한 2시 40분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2시 50분에는 마친 것 같고요. 소각이 얼마 안 걸리잖아요. 그냥 스크래치 떼고 제가 스카치 테이프 가져왔거든요. 요즘엔 동전으로 긁으면 이게 그게 남으니까 60만 개를 아주 꼼꼼하게 포장을 해놓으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 <laughs> 뜯고 이제 스크래치 대신에 제가 스카치 테이프로 이제 뗀 다음에 그거 보내는 거에는 뭐 얼마 안 걸렸습니다. 여러 아마 실시간으로 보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올장매님 같은 경우는 그냥 계속 그 unconfirmed transaction을 계속 보시다가 99,999개 이게 뜨니까 바로 아, 소각 시작됐나 보군요 이렇게 하면서 커뮤니티 올리시더라고요. 그리고 뭐 그거는 얼마 안 걸렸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제가 캡처를 문서를 만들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밸런스가 잡히려면 컨펌이 나야 되잖아요. 우리 익스플로러에서 보면. 근데 컨펌이 그게 보시면 알겠지만 그 블록이 한 30분, 40분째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기다린다고 좀 오래 기다렸습니다. 우연히도. 그래서 다행히 예쁘게도 그 6개 transaction이 한 블록에 담기게 됐던 거죠. 그래서 그거 기다리고 컨펌 나고 난 다음에 이제 밸런스가 잡히니까 뭐 캡처해서 이제 문서를 만들고 쫄래쫄래 나왔죠. 그게 이제 그날의 추억입니다. JTBC도 아쉬워하시죠.
그럼 거기서 나오신 분은 누구예요?
이제 그거 소각할 때는 뭐 다 오신 건 아니었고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뭐 일단 부사장님이 계셨고 뭐 법무팀인지 아니면 뭐 재무팀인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거를 제가 알기로 재무팀이 뭔가 가져와야 될 것 같긴 한데 제 느낌상으로 그냥 뭔가 법무팀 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냥 이거를 모빅을 아시는 관련자 분들도 한번 왔다 갔다 하시고, 근데 그건 뭐 축제는 아니니까 이거를 쇼를 했던 건 아닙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서 60만 개가 뭐 한 30분 안에 다 소각됐던 것 같아요.
뭐 모비커들은 막 호재다 지금 뭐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그래도 처음과 끝을 하신 거잖아요, 감독관님은.
예. 본 입장에서 뭐, 아, 기분이 이상합니다.
예. 좀 남다를 것 같아요.
<laughs> 이걸 호재라고 하기는 그렇고 호재도 악재도 아닌 약간 중립적인 느낌이야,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근데 이제 이게 JTBC 받고 난 이후에 이제 그 마무리되는 국면에서 보면 이거는 잘 마무리된 건 맞죠. 예컨대 뭔가 이게 그래도 돈인데 이거를 어떻게든 좀 자기네가 쓰려고 별로 홍보도 안 해주면서 이거를 코인을 쓰려고만 했으면 쉽게 말해서 소각 안 해. 그냥 우리가 질질 끌면서 뭔가 쓰기만 할 거야. 이런 식으로 우리는 이윤만 보고 소각 안 해주는 거는 되게 그림이 안 좋죠. 근데 깔끔하게 우리도 포기하고 당신들도 정치적 리스크가 있고 해서 그냥 깔끔하게 60만 개 소각하자 이렇게 끝내준 거는 뭐 되게 마무리가 잘 된 거라서 그 점에서는 호재라고 해석할 여지가 있죠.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뭐 호재도 악재도 아니다. 현장 분위기는 뭐 여러 분이 계신 건 아니었고 그냥 관계자들, 핵심 관계자들 몇 분이 했어서 그건 제 주소는 제가 만들어 갔습니다. 만들어 가서 보시면 되게 예쁘잖아요. 그 주소가. 그거는 제가 정했다. 저는 이렇게 협의를 할 줄 알았어요. 그래서 혹시나 이제 뭐 JTBC burned 모빅 그 문장이 마음에 안 드시면 저는 협의를 하려고 작가님한테 한 일주일 전에 요거를 어떻게 이 주소를 어떻게 만들까요? 그래서 일단 첫 번 작가님 조건은 뭐 첫 번째 그냥 무조건 JTBC만 들어가면 된다. 요거는 포기하지 말고 그다음에 뭐 나머지 burned 모빅 뭐 이런 거는 굳이 원하지 않으면 안 해도 된다 해가지고 뭐 작가님 그냥 JTBC victory 뭐 이렇게 해버려 했는데 저는 그냥 JTBC burned 모빅을 일단은 시안으로 가져갔고 근데 뭐 별말 안 하시더라고요. 바로 그 개념도 이해하고 계시니까 그거 그대로 그냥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JTBC burned 모빅 1, 2, 3, 4, 5, 6 이렇게 6개 했죠. 어제 좀 수고라기보다는 뭔가 좀 마음이 무거웠죠, 제가. 그런 그것 때문에 라방을 킨 거예요, 사실. <laughs> 아, 좀 토닥토닥 해줘라. 고생하고.
아니 어제 바로 키시지 밤에 왜?
너무 피곤했어요.
네.
일도 있었고 사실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데 제가 막 일이 많았어요. 어제 뭐 회의도 있었고. 그래서 오늘 아침에 막간을 이용해서 켰습니다. 오늘 또 차가 막혀서 우리 저희 스태프분들이 세 분이나 늦게 오신대요. 지금 멀리 계신 사시는 분들이 아마 지금 라방 듣고 있을 것 같은데 천천히 오십시오. 어차피 저희 늦게 시작하잖아요, 이제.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그 법무팀 있잖아요. 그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나네.
YK요?
YK가 같이 가지나?
안 왔습니다.
거죠?
그거는 그냥 JTBC 내부 법무팀이 아마 처리를 한 걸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시간이 흐르고 난 뒤면은.
저도 그 생각했어요.
그래요?
이 주소를 만들 때.
네. 네.
이 주소를 보면서 사람들은 무슨 생각을 할까?
네. 그러니까, 예, 그렇죠. 근데 그런 의미에서 이 JTBC가 어쩌면은 이 60만 개 소각을 위해서 우리 아이 협약을 맺은 건 아닐까. 저는 예, 시간이 흐르면 그 역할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은
약간 섭리의 관점에서 보시는 것 같은데요, 피치님은?
예. 아, 그렇죠. 그 관점에서. 예.
저는 아직 그 정도 레벨은 아니라서 모르겠는데 그거면 너무 허무하지 않아요?
음. 예.
<laughs> 소각하기 위해서 받았다?
허무한 예, 예.
<laughs> 어떤 의미 좀 더 깊게 해석을 해주세요.
아니 그러니까 소각을 할 수밖에 없었다는 아니죠. 예. 소각이 안 됐을 수도 있지. 우리랑 예, 잘 해가지고 그럼 그거 나름대로 또 그때 가서는 뭐 또 다른 해석이 있겠지만
그쵸. 럭키한 JTBC 세계선이 있는 거죠.
그렇죠. 예. 근데 60만 개를 소각한 입장에서 사실 지금도 좀 멍하기도 하고 좀 허무하고 한편으로 좀 짜증도 나고 막 복잡한 감정이 있는데 이거를 그래도 마음을 다잡을 수 있는 거는 제 마음은 저도 개인의 모비커니까 예, 예, 그렇죠.
예. 그쵸. 모비커들 마음이 싱숭생숭하셨을 거예요.
예, 예.
싱숭생숭이라는 표현이 제일 정확한 것 같은데.
그런 의미에서는 아 이거는 JTBC의 역할이다. 저는 예, 이제 더 많은 시간이 지난 그렇죠.
이 모빅의 서사에서 보면 빌런은 아닌 거죠.
예, 서사에서 보면 예. 지금 빌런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빌런은. <laughs> 빌런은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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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굉장히 나이스하게 헤어졌습니다. 그렇죠. 한 페이지를 장식했다.
조금 더 예.
맞는 것 같아요.
지금은 시간이 흐르고 있는 거니까 보지 못하지만 그래도 전진적 시점에서 보려고 해보는 거지 위에서. 예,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JTBC의 역할이 아니었을까.
그렇죠, 그렇죠.
예.
소각 결정한 책임자 나중에 경질. <laughs> 근데 이게 너무 재밌어요. 저는 그 문장을 받고 싶어서 저는 아무튼 되게 예쁜 주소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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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역사에 남는 모빅 한 페이지에 남는.
하고 나서 그분들은 뭐라고 그랬어요? 뭐 수고했다, 뭐.
아쉽다고 하시죠. 당연히 부사장님이 제일 노력을 많이 하셨고 아무튼 완전 디테일한 건 말씀할 수 없지만 그거를 하시는 아 이게 얼마치야 이런 분위기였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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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분위기 속에서 그냥 6번 transaction 날리고 끝났습니다.
어, 어. 그 뭐,
아쉬운 감정을 아쉬워하시죠. 당연히 그 담당자분들 모빅 애정이 있으니까 그걸 받기 위해서 자신이 이렇게 노력을 하셨으니까 당연히 그분들이 수고 많으셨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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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JTBC 내부에 이제 친모빅 임원진 분들이 고생이 많으셨다.
음, 음, 음. 따로 뭐 사진이나 동영상 찍어 놓은 거는 그럼
그런 건 아니에요. 그거는 기록으로 남기셨어요. 그 60만 개가 이렇게 봉인되어 있는 봉투를 뜯는 거는 영상으로 남기셨고, 나머지 스크래치 긁는 거는 이제 비밀키가 노출되니까 제가 그거는 안 찍는 게 좋지 않겠냐 했고, 여기서 좀 궁금하실 거, 60만 개가 담겨있던 6장의 종이는 지금 누가 갖고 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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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지금 현재 어,
<laughs> 이거 제가 볼 때 나중에 비싸질 것 같아서 제가 챙겨왔습니다. 저한테 그냥 기념품으로 가져가라고 하셔가지고, 어차피 그게 코인이 들어있는 것도 아니고 그 대신 그 비밀키는 저만 갖고 있죠.
어, 어, 그치.
왜냐면 제 폰으로 그 transaction을 날린 건 아니고 거기 이제 법무팀인지 이제 아니면 재무팀인지 모르겠어요.
어, 예, 예,
그 직원분의 휴대폰으로 이제 60만 개를 날리고 나서 제가 비밀키를 지우셔야 된다.
네, 예, 예.
사실 그럴 이유는 없잖아요. 지우는 게 좋다, 깔끔하다 해서 지우고 난 다음에 이제 그 종이는 저만 갖고 있다.
어,
그래서 그거 나중에 기념품 되지 않을까.
기념품 바로 될 것 같은데 어디 지금 집에 어디 잘 보관돼 있는 건가?
예, 잘 보관돼 있고 작가님이 달라 해도 안 줄 생각입니다.
예. 예.
일단 <laughs> 제가 이거라도 챙겨야겠다. 이게 수급이다. 이 6개 굿즈 나중에 비싸게 팔 겁니다.
어,
한 10년 후에.
10년 후에. <laughs>
예, 10만 개가 담겨있던 6장 이거를 비싸게 팔면 되지 않을까. 이거는 누가 못 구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 종이지갑 모으시는 분들도 절대 이건 못 구한다. 저한테 나중에 비싸게 사셔야 될 거예요. <laughs>
관심 많이 가지실 것 같은데. 예.
네. 이 정도 했으면 뭐 더 질문 없으실까요? 꽤 많이 보고 계신데, 오, 80분, 80분.
많이 보신다.
박물관 기증, 아, 그렇죠. 박물관 기증하면 될 것 같아요. 더도 말고 60만 원에, 60만 원. 60만 원에 팔기 너무 아까운데요? 저요, 손 들고 <laughs> 10년 기다립니다. <laughs> 아, 재밌겠다, 이거. 네, 질문 있으시면 주시고, 아니면 저 인사동 일단 방송을 끄고, 인사동 다시 CCTV 중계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 들어봤자 일단은 쇼미더머니를 하셔야 되는 거죠. 돈을 갖고 오셔야 드리지. <laughs> 레전드 지갑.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싱숭생숭하더라고요 진짜.
그렇죠. 그 마음은 뭐 우리는 또 다른 감정이니까 뭐 예, 감정.
뭐 다들 비슷한 느낌이었겠지만 저는 또 줄 때도 있었고 이걸 소각할 때도 있었으니까 좀 그쵸.
예.
아무튼 좀 센치해지더라고요 집 올 때.
어, 어, 어.
<laughs> 노래 들으면서.
노래 들으면서.
소각 챌린지 댄스 go go. 나오미님 빨리 안전운전 하시고 이런 거 댓글 치지 마십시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예. 근데 내일 비가 오더라고요. 내일 모레.
맞아요. 내일 내일 모레.
그래서 일단 제 생각은 요거를 선착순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예. 그래서 걱정이에요. 예.
그냥 오는 순서대로.
음,
그러니까 일단 수요일은 괜찮았고 날씨가 목요일은 금요일에 연습으로. 왜냐면 금요일 저희가 작가님 사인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지금처럼 하기는 좀 애매해요.
음,
그래서 그냥 뭔가 번호표 역할을 약간 다르게 하거나 번호표 주는 위치를 바꾸거나 규칙을 약간 바꿔야 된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수요일 저녁에 좀 고민을 해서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약간 목요일 금요일은 규칙이 달라질 수 있다. 그리고 금요일을 위한 연습으로 목요일 마침 둘 다 비가 오니까 그래서 최대한 이제 한복 입었는데 막 비 젖는데 밖에 기다리고 그런 일 없도록 최대한 룰을 잘 만들겠습니다.
음, 음. 감독관이 한복 입고 오세요?
아니요. 제 패션에 나름 철학이 있거든요.
예.
그 철학에 따르면 이제 제 한복은 제 철학에 맞지 않는 옷이라서 입지 않습니다.
<laughs> 어, 한복 입어본 적도 없네요.
어릴 때야 입었는데 저 커서는 안 입었던 것 같아요.
어, 음.
경험치가 쌓였다. 그렇죠. 마지막 탈락자가 한복 입고 오지 말라고 제발 부탁을 드렸습니다. 제발.
근데 오늘도 들었는데 그래도 입고 오신다는 분들이 계세요. 예, 그래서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분들은 어떻게 하겠냐고.
예. <laughs>
그렇죠. 일단 근데 제가 진짜 부탁드릴 거는 제발 금요일은 라이브를 하기 때문에, 근데 그 라이브를 하는 위치가 라이브라고 해봤자 작가님이랑 그냥 사인 받는 분의 이렇게 담소 정도겠죠. 근데 그 대화 정도도 그 안쪽에서 그 촬영 위치 특성상 엄청 소리가 울려요.
음,
그래서 제발 작가님과 사인 받는 분 외에는 안내요원은 소근소근 당연히 말할 거고, 나머지 분들은 제발 정숙을 부탁드린다. 그거를 제가 금요일에 제일 핵심으로 이제 스태프들한테 안내를 할 생각입니다.
음, 음, 음.
개량 한복은 안 되죠. 일단 저는 한복을 입을 생각이 없습니다.
그렇죠. 개량 한복은 안 됩니다. 예.
토큰이 개인키 없는 주소로 보내고 사라지는 거는, 그러니까 사라지는 게 맞죠. 왜냐면 거기 들어간 그 주소에는 비밀키를 아무도 모르니까 그 코인 아무도 움직일 수 없는 코인이잖아요. 그래서 그게 이제 그 코인이 사라졌다고 주제의 사실이 되는 겁니다. 그 주소에 들어가는 게. 오케이. 도련님 한복. 아무튼 네. 내일 인사동 안내까지 자연스럽게 드렸네요. 와, 100분 넘었었다 아까.
음.
그러면 감사하고 일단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독관님 감사했습니다.
네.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저 어디 떠나나요?
예. 아니, 그러니까 JTBC 관련해서는 예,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수고 많으셨다고.
<laughs> 아, 예, 예. 그쵸. 예, 우리 맞아요. 많은 분들 수고하셨죠.
예.
우리 JTBC TF 팀도 있었는데 마지막에 이렇게 일이 없어졌는데 그분들도 수고 많으셨고, 아무튼 또 볼 일이 또 있겠죠. 세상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아무튼 마무리 잘 하겠습니다. CCTV 좀 이따 켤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